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이 4월의 증시 분위기보다는요, 많이 살아났죠? 조정을 좀 보이던 증시는요, 이러한 조정폭을 좀 대부분 만회하면서 다시 한번 최고치에 근접하는 등의 투자 심리가 조금씩은 살아나고 있습니다. 물론 여전한 통화 정책에 대한 우려로 이 움직임이 제한적이긴 하고 이 기업의 또 실적에 따라서 등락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마침 또 오늘 불금이잖아요. 요즘 시장이 좀 지수가 변동성이 많이 없었는데 이번 기회에 강하게 한번 뽑아주면서 불장 한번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시노펙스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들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나 제 영상 처음 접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예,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매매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무엇보다 5월도 가정의 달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받아가세요. 여러분 지금 보신 시노펙스의 주가가 사실상 좀 심상치 않았었는데 드디어 오늘 폭발했습니다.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 그것도 거래량 역대급으로 터져주면서 전일 대비 무려 20% 넘게 지금 상승하고 있는 흐름을 현재 보여주고 있어요. 현재 거래일만 놓고 따지고 보면 여러분 6거래 연속적인 상승세였고, 특히 거래량, 전날 총 거래량이요, 자, 218만 9,500주 였던 것을 감안해 본다면 그야말로 무려 10배 이상 뛴 겁니다. 아마 이 정도의 힘이라고 본다면 전 다음 주 초까지 영향을 충분히 미칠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기관에서 또 20거래일 대량 매수에 돌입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번에 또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잖아요. 특히나 오늘 메인 기사로 떠오른 게 바로 인공지능 혈액 분석 시스템 국제 과제를 완료했다라는 소식이 지금 주가의 훈풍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이렇게 주가의 흐름이 상한가로 끝나지 않고 이제 앞으로 나올 이 실적이 기대 이상으로 발표되게 되면 당연히 월요일요 점 상한가로 바로 직행합니다. 특히 실적 발표가 오늘인데 장 마치고 발표할까요? 특히 여러분 5월 달에는요, 무엇보다 이 개별 종목, 특히 실적과 관련된 그리고 성장주가 크게 장세를 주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최근에 전기차의 또 실적 부진도 있었고 테슬라, 또 반도체의 고점에 대한 부담감도 좀 엔비디아 작용을 하면서 많은 경우에 불안 심리가 증폭됐기 때문에 참 쉽지 않은 4월달을 보내고 이제 5월로 접어들고 나서부터 다시 한번 기대감이 생기고 있는 거죠. 현재 실적을 좀 갖추면서 미래 성장력이 확실한 개별 기업으로 투자금 이동이 충분히 이렇게 예상되는 시점에서 이동 중에 있거든요. 그런데 시노펙스는 아무리 봐도 여러분 정말 까도 까도 호재밖에 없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실적 기술 다 좋은데 이번에 이렇게 국제과제 또 개발로 인해서 의료기기까지 확실히 자리 잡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앞으로 인공신장 신사업이 좀 더 본격화되기 시작한다면 이제 날개를 펴고 힘껏 날아오를 준비만 한다는 거죠. 이 말씀을 드리느냐, 이런 현재 국내 말기에 콩팥병 발생률이 세계 3위입니다. 여기에 혈액투석 환자가 약 13만 5천 명이 넘어서요. 그런데 여기에 또 국내 혈액투석 관련 소모품 시장 자체가 1조가 넘는 시장. 시노펙스는요, 자, 5년 내에 충분히 국내 시장에서 30% 이상의 점유율을 목표로 삼고 지금 달려가고 있고, 사실상 뭐 암이라든지 치매보다 비용인 부담이 큰 바로 혈액투석의 국산화에 성공할 경우에는 당연히 관련 시장에서 다크호스로 떠오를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그동안의 주가 보세요, 여러분. 고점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기간 조정, 또 가격 조정이 맞추고 나서 이 자리가 바로 슈팅이 나오는 자리. 전 그래 다음 주 월요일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미 세력들 슈팅 완료했고요. 준비 끝났습니다. 정말 이제 블록버스터급으로 템버거가 가도 전혀 이상이 없는 주식은 분명하고요. 이제 모든 시장의 또 수급 자체가 현재는 실적주로 이동 중에 있고 더욱더 지금 시노펙스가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렇게 또 흑자가 많은 회사가 여러분 11,000원대 말이 안 되죠. 이제 시총도 여러분 9천억대인데 곧 1조 돌파 그리 멀지 않았습니다. 거의 가까이 왔고요. 사실 이미 여러분 아시겠지만 앞서서도 대형 스마트 FPCB 이 모듈과 관련해서도 이 베트남 준공도 끝났고 이제 미국 등과 또 글로벌 완성차 납품도 협의 중에 있고, 그래서 앞으로 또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는 이 대형 스마트 FPCB 이 모듈을 좀 앞세워서 향후 또 멀리 내다볼 때는요, 2030년도 또 스마트 FPCB 모듈 분야에서 매출 1조 원 달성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시노펙스는 여러분, 자, 단기로 보나, 자, 중장기로 보나 다 이미 준비를 갖췄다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단기로 볼 때 당연히 지금 베트남 공장 준공됐고 당장 6월부터는 투석기도 판매할 거고요. 뭐 올해 매출이 한 대략적으로 3,100억 정도 된다고 하는데 본격적인 매출도 올해 지나고 나서 2025년도에 크게 급증할 것으로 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 이 매집 구간이 이제 끝났기 때문에 이런 상한가 뉴스 떴는데 불구하고 이렇게 상한가 안 갔죠. 이 얘기는 뭐예요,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 날 자, 점상으로 크게 올리겠다는 거거든요. 바로 지금 시그널을 보내주고 있는 겁니다. 사실 그동안 정말 평단가 낮췄기 때문에 확실하게 좀 올릴 때가 됐거든요. 이제 오렌시가 정말 개발했던 것들 성과가 하나 지금 드러나고 있는 중에 있고요. 시장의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는 앞으로 실적으로 증명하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혈액투석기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너무나 많은 재료를 갖췄기 때문에 이제 1분기 역대급 매출 실적도 기대하고 있고요. 이제 곧 오늘 중으로 실적 공개 임박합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 정말 신고가 갱신할 때가 됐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특히 국내 최초다, 뭐 매출 나면 대박 나는 거고 이건 이미 기정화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본격적인 2차 상승의 랠리가 시작됩니다. 또 추가적으로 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자, 이제 뭐 품목 허가도 허가지만 시노펙스의 핵심 기술력이 바로 뭐예요? 필터라는 거죠. 특히 반도체 공정의 자, 1호 나노 AF 필터를 국내 최초로 개발도 했고, 뭐 수질 관리 사업이라든지 또 수소 관련 사업, 여기에 또 혈액투석기까지 모두가 다 국내에 뭐다? 최초다. 그러면 앞으로 주가 흐름 가운데 최소 몇 원상까지 보세요. 자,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 더 크게 갈 텐데 이제 본격적으로 갭 상승 후에는요, 장중에 뉴스 나오고 급등하게 됩니다. 여러분 물량 잘 간수하시고요. 최근에 이제 흐름 가운데 앞으로 주가의 등락에 여러분 일희일비하시도 마시고요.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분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오늘 급등 나온 시점에서 이대로 가다 정말 큰일 나죠. 머지않아 정말 큰 움직임이 있을 것 같은데 적어도 시노펙스 예정이시라고 한다면 한층 더 주의 깊게 살피셔야 할 겁니다. 제가 시노펙스 직접 받아온 내용이기도 하는데요. 관련된 자료입니다, 여러분. 지금 자리에서 미래를 확신할 수만 있다면 좀 과감하게 빠르게 대응해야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들고요. 우리 보유 주주님들은요, 절대로 기회 놓치지 마시고 즐기시면 되는 겁니다. 현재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난 여지껏 이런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시노펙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010-4984-1710으로요. 자, 시노펙스의 신호라고 남기시는 순간 정보는 바로 갈 거니까 여러분 지금 실시간으로 많은 분이 계속적으로 문의 주고 계시거든요. 한 발 빠른 여러분 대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 결국 정보는 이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그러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시노펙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요. 자, 시노펙스의 신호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이렇게요. 시노펙스가 인공지능 혈액 분석 시스템 관련해서 드디어 이제 국제 과제를 완료했습니다. 자, 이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주가가 크게 급등하는 가운데 있고요. 거래량도 역대급으로 터졌죠. 이제 곧 실적 발표도 코앞이기 때문에 지금 맞물리면서 주가는 크게 상승하는 흐름이 이제 오늘 굳이 상한가를 가지 않더라도 다음 주 월요일 바로 갭상승하면서 크게 올라갑니다. 특히 지금 이렇게 시노펙스가 산업통상자원부의 중견기업 상생혁신사업이죠.
국책과제, 바로 엣지 컴퓨팅 기반 말초 혈액을 이용한 일반 혈액 진단 또 혈액암 세포 분석 시스템 개발을 바로 성공적으로 뭐 했어요? 수행한 겁니다. 여기서 말한 여러분 중견기업 상생 혁신 사업이 바로 뭐냐라는 거죠. 자, 이렇게요. 바로 중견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협력을 통해서 이 기술 혁신을 도모도 하고 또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바로 뭐다? 정부 지원 사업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또 기대감과 함께 이미 사실 앞서서도 말씀드렸잖아요. 주력 사업인 FPCB 필터 사업도 현재 레벨업 되고 있고요. 진짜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악재가 하나도 없습니다. 신용 등급도 좋고 과거의 재무제표도 좋고 실적도 이제 발표할 거고 기술력 뒷받침되고 있고요. 대주주에도 지분도 낮고 한마디로 주가는 여러분 오를 일만 잔뜩 남았습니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시노펙스의 여러분 주가 흐름상 이제 충분히 앞으로의 성장성이 달려 있을 텐데 뭐 성장성 두말하면 잔소리고요. 단기적으로 볼 때도 수급에 의해서 결정되는 건데 오늘 거래량 역대급으로 터졌죠. 조금만 여러분 기다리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뒷심을 좀 가지시고 딱 붙어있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이제 투자 유의도 좀 피하면서 연속적인 상승을 또 이제 다음 주도 여전히 이어갈 텐데요. 특히 부채가 없는 기업이 오래 가는 겁니다, 여러분. 특히 매출액이 급증하게 되면 순이익 당연히 폭증할 거고 부채는 줄어들 거고요. 이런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맞다라는 거. 결국 미래가 보이는 주가 미리 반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건데요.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터질 것인가라는 거죠. 어느 순간에 아직은 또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 여러분 지금처럼 주가 크게 급등할지라도 한편으로는 불안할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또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섣불리 판단하지 마셔야 되는 건데요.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자, 이렇게 차트는 여러분 주가 흐름상 이렇게 이제 매집은 끝났고 자, 슈팅 자리에서 오늘 급등 나왔죠? 바로 월요일 크게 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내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대응하면서 준비해 갈지, 특히 주말이잖아요. 시간이 있으니까요. 선택과 여러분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왜냐? 같은 종목을 내가 매매를 할지라도 어떤 사람은 정말 좋은 성과를 내지만 어떤 분은 그렇지 못한 분들 많이 계신다면 왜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이 타이밍의 연속이다 보니까 그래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기회 자주 오는 거 아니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더구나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는 거고요. 지금의 주가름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확실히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상승 재료, 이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지금 이 자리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자, 시노펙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요. 자, 시노펙스의 시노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시노펙스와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요, 문자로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뭐 궁금하신 내용 저한테 알려주세요. 제가 그냥 확인하는 대로 자세하게 답변 드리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이제 도와드릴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일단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을 기점으로 계속적으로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오늘 여러분 마지막으로 또 5월 가정의 달에 또 특별한 선물 제가 준비했는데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자, 5월 달이잖아요. 바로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특별 선물인데 바로 급등주입니다. 딱 한 종목이거든요. 자, 여러분 특히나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 되는데요. 현재 지금 마이너스 계좌 있으신 분 계시죠? 자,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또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자, 손절 없이 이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 최소 원금 확보, 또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자, 이 영상 보시는 순간 다 손절 없이도 반드시 수익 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 종목은 정말 심상치가 않거든요. 바로 저점 공략주입니다. 특히 이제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오르기 시작한 황금주인데, 자, 상승 재료 그리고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3개입니다. 여기 특히나 이슈가 될 만한 바로 AI라든지 또 2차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좀 엮여 있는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특히 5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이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습니다. 그래서 대시세 분출을 앞두고 있는데요. 전 그래서 이 종목은 당연히 5월에 주도 테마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크게는 이렇게죠. 자, AI라든지 또 2차전지, 또 반도체, 또 중국, 이 자본까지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 5월 주도 테마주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최근에 자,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정말 엄청난 수익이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시노펙스 저점에서부터 매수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수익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무엇보다도요, 유보율이 지금 5000%란 말이죠. 보통 한 기업이요, 한 1000% 정도만 돼도 기본적으로 자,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가 당연히 나오면서 크게 한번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매출이 유보율이 이 정도다 보니까 여러분 세력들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주들은요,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이 말은 뭐다? 자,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거. 특히 자본금, 자본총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예요. 물량도 거의 없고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요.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뭐 인수합병한다고 이슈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겁니다. 그때 가서 여러분들이 뒤늦게 내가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요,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특히 저가 매력이면서 핵심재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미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하고 있고 현재도 끊임없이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미리미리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특히나 여러분들, 자, 이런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가져오셨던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그동안 보내주신 인증샷 보시면 아시겠지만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자, 이번에 나도 5월 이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당장 좀 어떻게 내가 주식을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요, 제가 또 개인적으로 주주 카톡방과 함께 텔레그램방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요. 자, 일단 카톡방을 통해서 여러분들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자료와 함께 여러분 궁금하신 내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점도 해결해 드리고, 특히 저랑 함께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셨던 분들, 평소에 좀 이해가 안 되셨던 분들을 하나씩 만들어갈 수 있고 채워갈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은요, 그냥 편하게 입장하셔서 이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보시는 것처럼 또 저는 카톡방 이외에도 이렇게 쭝교서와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텔레그램은 아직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자, 이 번호 있죠? 텔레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그리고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또 구독자 전용방도 있으니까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텔레라고 남기시게 되면 일단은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릴게요. 010-4984-1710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저랑 함께 충분히 좀 주식 공부하시면서 자, 화면에 보이는 010-4984-1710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특히 여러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절대 부담 갖지도 마시고요. 여러분 앞으로는요, 꾸준하게 오늘을 계기로 해서 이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면서 꼭 대박나세요.